가수 장민호님은 얼마 전 올겨울 방송 예정인 티비조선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투의 심사위원으로 합류를 확정지었었습니다. 기존 미스터트롯 투 출연이 확정된 인원들을 살펴보자면 장민호님을 필두로 붐님과 장유정님, 그리고 가수 김연자님과 진성님, 그리고 엠씨인 김성준님, 이렇게 총 여섯 명이 미스터트롯 투 출연을 확정지었었죠. 여기에 더해 추가로 미스터트롯 투에 합류할 심사위원들이 밝혀져 현재 화제인데요. 공식적으로 나온 뉴스기사에 따르면 배우 문희경님이 새로운 심사위원으로 추가 확정됐습니다. 여기에 더해 가수 강다니엘님과 이용기님, 그리고 추님이 미스터트롯 투 트로트 오디션의 심사위원으로 출연한다는 소식 역시 전해졌죠. 과연 새롭게 합류한 심사위원분들이 또 어떠한 케미를 보여줄지 기대해봐야겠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가수 김희재님 역시 미스터트롯 투 심사위원으로 출연한다는 소문 역시 돌고 있는데요. 하지만 김희재님 출연 관련해서는 아직 공식적인 뉴스 기사가 나오지 않았기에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올겨울 방송 예정인 티비조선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투, 장민호님 포함 심사위원분들의 케미를 지켜보는 것도 재미 중 하나일 듯 싶네요.